고시원대학 위원장입니다. 우리가 권리금 계약할 때 꼭 들어가는 내용이 있죠. 여러분들이 많이 공부를 하셔서 알고 계실 텐데 바로 공실에 대한 부분입니다. 대체로 뭐 2개, 3개, 뭐 이제 권리금 계약 컨디션에 따라 틀리겠지만은 잔금날 일정 수의 방 이상이 넘어가면은 그 부분에 있어서 전 원장이 돈을 내준다라는 조항이 있어요. 예비 원장님이 제일 민감해하는 부분이죠. 근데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물론 전 원장이 진짜 막 조직적으로 방을 많이 비웠으면 문제가 되겠지만은 고시원대학 자체는 오히려 공실이 더 많았을 때 더 반가워하는 것 같아요. 상권적으로 문제가 있는 곳이면 문제가 있겠지만은 대체로 공실을 긍정적으로 바라본다, 공실을 반가워한다, 예비 원장님들과 반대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의 차이를 가지고 올 수 있는 거는 고시원대학은 앞이 어느 정도 예측이 되고 입실자층이 변화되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예측이 되기 때문인 것 같아요. 앞을 내다볼 수 있으면 공실은 두렵지 않습니다. 이 업 자체가 그래요. 공실 자체가 제일 무서운 거잖아요. 특히 인수를 앞두고 있는 예비 원장 입장에서는 더욱더 그럴 거예요. 그렇지만 고시원대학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은 오히려 초반에 내가 제일 시간을 많이 쏟을 수 있을 때 공사를 더 많이 할 수 있고 미래의 일을 줄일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한다. 고시원대학 자체는 많은 경험과 데이터가 축적되어 있는 것 같아요. 특히 리모델링 공사, 이러한 고시원 인수 부분에 있어서 같이 교육을 하시는 이 원장님이 유 원장을 판단을 할 때는 유 원장이 어설퍼 보여지만은 수많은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본능적인 감이랑 판단이 나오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평가를 하시거든요. 이 원장님 자체도 수많은 데이터와 분석을 바탕으로 주변 시세 뭐 이런 거 열심히 조사하시잖아요. 새벽까지. 고시원은 어떻게 흘러갈 거고 어느 정도 반값을 받을 거고 어느 시점에 본 궤도에 올라갈 거다, 이렇게 자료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 유튜브를 찍는 가장 큰 목적이겠죠. 초반에 인수를 했을 때 공실이 많은 부분에 있어서 원장님들이 막연한 불안감을 가지면 안 된다. 앞을 내다보는 눈이 생기면은 오히려 기회로 생각을 할 거고, 물론 처음부터는 안 되겠죠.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고시원대학의 도움을 받는 게 좋을 수도 있다. 이 원장 자체가 공실을 왜 좋아할까요? 공실이 좀 어느 정도 나와야지 조금 일할 맛이 나더라고요. 최대한 다양한 형태의 방을 초반에 찍을 수 있고, 초반에 그 사진 자체가 원장님이 롱런 할 수 있는 기반이 되기 때문에 최대한 공실 많이 나오고 사진 많이 찍는 거를 오히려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몸은 힘들지만은 말이죠. 공실 자체는 고시원 변화의 시작이에요. 대다수의 고시원을 인수를 해보면은 장기 입실자가 많습니다. 그리고 제일 싸게 살고 있어요. 전 원장 입장에서는 이 사람들은 절대 이사를 안 가시는 분들이에요. 안정적인 수요층이기 때문에 대체로 이렇게 방값에 있어서 변화를 하지 않으십니다. 반대로 오히려 더 끌려다니는 경우를 저는 더 많이 본 것 같아요. 원장님들, 공실이 많이 나오면 기회입니다. 대다수의 입실자가 공사 들어가고 고시원이 변화한다 그러면은 조금 약간 불안감을 가져요. 그렇지만은 원장이 생각보다 약하다, 초반 기싸움에서 밀린다 그러면은 원장님들은 주도권을 뺏길 겁니다. 고시원을 인수를 하면은 대체적으로 200만 원 정도 덜 벌고 있어요. 600 벌어야 되는 고시원인데 600 벌고 있고, 600 벌어야 되는 고시원인데 400만 벌고 있어요. 왜? 변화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원장님들 200만 원을 더 다달이 더 벌기 위해서 저는 교육을 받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생각보다 잔금날 공실이 많이 나왔어요. 이거 어떻게 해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반대로 기회로 생각을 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오히려 미래에 할 일을 시간을 땡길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자. 그리고 내가 이 과정을 긍정적으로 맞서면은 수익은 더 올라가 있고 한층 더 변화된 고시원이 돼 있을 거라고 유 원장은 생각을 합니다. 공실 두려워하지 맙시다. 이상 유 원장이었습니다.